안녕하세요. 저는 아홉 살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이자 현재 인테리어 계정 어도러블 홈을 운영하고 있는 맹지민입니다. 어, 원래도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았는데 직장을 그만둔 후 취미로 본격적으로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많은 분들이 사랑을 주시더라고요. 지금 이 집은 십오 년 정도 된 구축 아파트라서 올 리모델링을 했는데요. 처음에 이 집을 리모델링 할 때 어떤 제품과도 어울릴 만한 도화지 같은 느낌의 그런 집으로 리모델링 했어요. 어, 그래서 화이트 베이지 톤으로 컨셉을 잡았고 깔끔하지만 따스하고 사랑스러운 집으로 꾸미기 시작했습니다. 어, 그 전에 제가 소개해야 될 아이가 있는데요. 주한아, 자기소개해봐.
저는 아홉 살 강주환입니다. 알랄랄라이.
기존에 주한이 방에 있던 가구가 유아용 가구라서 공부보다는 놀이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한샘과 콜라보를 하면서 아이가 좀 더 학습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이와 함께 첫 책상을 골라봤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릴 테니까 따라오세요. 이곳이 바로 저희 아이 방인데요. 아이들은 자기만의 공간에서 상상력을 최대로 발휘한다고 하는데 마침 창의력 책상이라고 불리는 티오 그로우 책상이 우리 집에 와줘서 우리 아이에게 딱이라고 생각했어요. 저희는 아이와 함께 책상을 골랐는데요. 전체적인 화이트 톤의 내추럴 오크 색상, 그리고 의자는 베이지 톤으로 골랐습니다. 물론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었지만 정말 아이들 눈높이에서 가구를 만들었구나 하는 감동적인 포인트도 몇 가지 있었어요. 이 책상은 아이가 쉽게 각도 조절을 할 수 있어서 아이가 그림을 그리거나 공부를 할 때 바른 자세로 공부할 수 있게 해줘요. 상판 사이에 간격이 있어서 아이의 손끼임도 방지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일반 책상들은 각이 져 있어서 아이가 다치지는 않을까 망설였던 경우가 있는데요. 이 책상은 이쪽 상판이랑 다리 쪽이 라운드 처리가 있어서 아이가 사용할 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자연과 가까운 친환경 이제로 자재라서 참 마음에 들었어요. 다른 책상은 위에 뭘 올려놓으면 공부할 공간이 부족해지는데 여기는 엘이디 조명이 위에 있어서 공간이 넓어져서 좋아요. 그리고 조명의 밝기도 조절할 수 있는데 무엇보다 엘이디라서 아이의 눈이 피로하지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자석보드는 학교에서 가져온 알림장이나 메모를 붙일 수 있어서 아이가 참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의자는 한샘과 시디즈가 콜라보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한샘에서만 구입할 수 있는 색상이에요. 이 베이지 색상은 포근한 느낌이 들고 의자의 디자인은 동글동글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등판이 사 단계까지 조절이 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하니까 아이들 체형에 맞게 사용할 수도 있어요. 또 의자에 발받침이 달려 있어서 좋아요. 아이발이 공중에 떠 있으면 건강에 안 좋고 책상에 오래 앉아있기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탈부착이 가능해서 나중에 컸을 때는 뺄 수도 있어요. 이쪽에는 작게 이동식 서랍장이 있는데요. 여기에 아이의 준비물이나 소지품을 넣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도 있어요. 게다가 바퀴까지 있어서 원하는 장소에 편하게 이동도 가능합니다. 책장은 책상 높이와 딱 맞는 티오 책장으로 선택했어요. 이 책장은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어서 물건을 수납하기도 좋고 아이의 눈높이도 맞아서 물건을 꺼내기 좋은 것 같아요. 잘 안 쓰는 잡동사니는 아래쪽에 넣어서 깔끔하게 수납할 수 있어요. 여기는 저희 안방인데요. 아이가 분리수면을 지금 하고 있지만 아직 완벽하게 이루어지진 않았어요. 그래서 가끔 아이와 이 방에서 같이 잘 때가 있는데요. 이 침대가 킹사이즈로 넓어서 그런지 셋이 누워도 많이 불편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매트리스가 푹신해서 꿀잠 잘 수 있어요. 그리고 협탁에 물건을 올려놓을 수도 있고요. 아이와 책을 읽다가 책을 옆에다 두고 잘 수도 있어서 그런 점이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침대가 호텔 침대 같은 디자인이라서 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 벽면은 그 유명한 한샘 붙박이장으로 깔끔하게 맞췄는데요. 화이트 색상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도어는 슬라이딩 형태로 맞춰서 공간을 효율적으로 이용할 수 있어서 실용성과 디자인 두 마리 토끼를 잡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이번에 설치한 책상은 우리 아이의 첫 책상인데요. 아이가 자기만의 책상이 생기니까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아이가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저도 참 좋았어요. 그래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한샘에서 푸짐한 경품을 드린다고 하니까 다들 놓치지 마세요. 뭐든지 처음이 중요하잖아요. 앞으로 쭉 공부하게 될 텐데 올바른 자세를 잡아줄 수 있는 책상으로 마련하게 돼서 참 좋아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모두 학교생활 공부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한이도 인사할까? 하나, 둘, 셋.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